인레 호수를 관광하기 위해 마차를 타고 보트 선착장에 왔습니다. 마차를 타고 다니니 한참 시골스러운 풍경입니다. 선착장에 배들이 예쁘게 정박해 있네요. 좁고 길다란 보트에는 대여섯 개의 나무 의자들과 우산, 구명조끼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흰 물살을 가르며 힘차게 출발합니다. 인레 호수는 해호공항에서 택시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죠. 해발 구백여 미터로 미얀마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이고 샨주의 남쪽에 있습니다. 면적이 우기 때는 남북으로 이십이 킬로미터, 동서 십일 킬로미터로 서울 크기의 육분의 일 정도입니다. 평균 수심이 삼 미터로 건기인 겨울에는 수심이 이 미터로 낮아지지만 우기인 시월경에는 육 미터 정도로 깊어집니다. 인레 호수 주변에는 열일곱 개 마을에 약 십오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수상마을에는 초중고등학교와 관공서도 있고 오 일마다 열리는 수상시장도 있습니다. 인레 호수는 호수의 아들이라는 의미를 가진 인따족의 전통문화가 살아있고 풍광이 아름다워서 동양의 베니스라고 불리는 미얀마의 심장과 같은 호수입니다. 서양 관광객들을 태운 보트가 물살을 가르며 시원스럽게 지나가네요. 인레 호수에서 좁은 물길을 따라 들어가면 물 위에 나무로 만든 집들이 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 보트가 부지런히 호수 물살을 가르며 달리고 있습니다. 인따족은 집을 물 위에 짓고 사는 독특한 소수민족입니다. 수초 더미를 모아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나무 말뚝으로 고정시키고 그 위에 집을 짓고 살아갑니다. 티크나무로 지은 수상가옥은 몇백 년이 지나도 튼튼하고 전통 가내 수공업으로 전해 내려오는 다양한 종류의 공방들이 있습니다. 배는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육지에서 수송을 해오고 이곳에서 농산물을 다른 지역으로 싣고 나가는 유일한 교통수단입니다. 인따족은 호수에 물옥잠, 부레옥잠과 같은 흙을 섞어 띄우는 방법으로 쭌묘라고 부르는 수경재배 밭을 만들었습니다. 쭌묘를 만드는 방법은 먼저 호수바닥에 긴 작대를 박고 굵은 대나무를 엮은 틀을 장대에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에 틀 안에서 호수에서 작은 섬처럼 떠다니는 수초 더미를 모은 다음에 긴 막대기에 바가지를 달아서 호수 밑바닥의 진흙을 퍼올려 수초 위를 덮습니다.
그런 후 긴 막, 대나무 막대기로 떠내려가지 않게 바닥을 고정시키면 멋진 수경농장이 완성됩니다. 보트가 숙소인 골든 아일랜드 커티지에 가까이 오니 징치는 소리가 들립니다. 손님들이 온다고 종업원들이 전통악기를 들고 도열해서 환영 연주를 해주네요. 상당히 기분이 좋고 감동적입니다. 배에서 짐을 내리느라 정신이 없는데 연주 소리를 귀담아 듣지 못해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수상호텔 옆에는 수경농장도 있습니다. 쭈묘에서는 토마토나 양파, 가지, 오이, 콩, 양배추 등 채소와 과일들을 주로 재배를 합니다. 긴 대나무 장대로 밭이 떠내려가지 않게 고정할 수 있고 밭을 이동시키고 싶으면 대나무 작대기를 뽑아 옮기면 됩니다. 인레호수는 큰 바람이 불지도 않고 큰 비도 없어서, 그리고 호수에 영양분이 많아서 토마토는 일 년에 네 차례까지 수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호수 바닥의 풍부한 유기물을 이용해서 이들은 항상 기름진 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팀의 새로운 손님들이 도착하는 모양입니다. 이 기발한 농사법은 가파른 산에 둘러싸여서 농산물을 키울 땅이 귀했던 환경 탓에 아주 오래전 선조들이 생각해낸 것으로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는 전통적인 농업 방식입니다. 또한 인레 호수에서의 독특한 풍경인 외발 물고기잡이 보트도 보이네요. 한 발로 노를 젓고 두 손으로는 그물을 치거나 걷고 고기를 땁니다. 배 한 척에 어부 한 명이다 보니 한 사람이 이, 삼 인역을 해야 하기에 한 다리로 지탱을 하고 한 발과 두 손을 다 써야 하는 생활의 지혜가 돋보입니다. 이것이 전통적인 어로 작업 방식이지만은 지금은 관광화해서 고기를 잡는 것이 아니고 사진 모델이 되어 돈을 벌어가는 어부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곳은 인레호수 한가운데 있는 수상호텔이기 때문에 이동하려면 보트를 타야 합니다. 숙소에 도착하여 짐을 정리하고 주변 관광에 나섰습니다.
Drinking water.
물통을 가진 보트들이 보이는데 식수를 공급하는 곳인 듯 합니다.
닭 모양의 배는 인레 호수에서 매년 음력 구월 축제 때 선보이는 배인 듯 합니다. 인따족은 물고기를 잡는 방법도 특이해서 그물이나 낚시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대나무로 만든 커다란 통발 모양의 대나무 망을 조심스럽게 물속에 집어넣어서 고기를 잡습니다. 고기를 잡을 때는 긴 막대로 주위를 휘저어서 갈 길을 잃은 물고기가 대나무 망에 걸리면 날쌔게 잡아 올리지요.
응? 뭐해?
호수 위에는 긴 모양의 보트들이 여러 척 있습니다. 이 보트를 타고 가야 할 곳은 바로 호수 위에 지어진 수상마을입니다. 모든 교통수단은 긴 유선형의 쪽배인데 수상마을에 거주하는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외발로 노젓는 것을 배웁니다. 호수의 맑은 물살을 가르며 달리는 기분이 상쾌하네요.
학교인가? 저는 뭐 하니까 할맛인가?
인레 호수에서 살고 있는 소수 종족 중에서 가장 중심적인 종족은 인타족입니다. 그들은 원래 미얀마 남부 말레이반도 지역에 살았던 종족입니다. 인레 호수 주변의 부호가 부지런한 인타족을 불러왔다고 전해집니다. 인타란 호수의 아들이라는 뜻이지요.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호수 위에서 태어나 호수 위에서 살다가 호수로 돌아가는 수상민족입니다.
이렇게 크...
저 수상가옥에서는 돼지도 두 마리를 기르고 있네요. 학교도 보입니다. 배구를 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아마 좁아서 축구는 못할 듯 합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아름다운 인레 호수를 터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타족에 의해 호수 위에 나무 기둥을 세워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집집마다 몇 개의 작은 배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배로 학교에 가야 하고 어른들은 배로 물 위에 떠있는 일터인 수상농장으로 나가며 시장에 갈 때에도 배를 타고 가야지요. 보트가 세 척이 계단 앞에 있는데 모터 달린 배도 있고 노를 젓는 배도 있습니다. 육지에 있는 집처럼 울타리도 쳐 있고 채소를 기릅니다. 멀리 금빛으로 빛나는 파고다도 보이네요.
인따족은 마실을 가더라도 보트를 타고 이동해야 하므로 저 나무 보트가 생활 필수품입니다. 멀리서 보면 송전탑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서면 나무를 엮어서 만든 전봇대입니다. 저녁 햇볕에 지-, 집들이 붉게 물들어갑니다.
한 손으로 배 너.
묵고 있는 숙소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리조트라는데 손님이 많지 않아 적자일 듯 합니다. 호텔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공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버마의 춤에는 여인의 손가락 안에 그들의 역사와 고난과 모든 것이 집약되어 있다고 표현을 하지요. 공연에서는 원숭이 흉내를 내는 듯 합니다. 그리고 소수민족에 따라 복장 색깔이 다릅니다. 이 인레호수 주변 마을에는 샨족이나 다누족, 카렌족, 몽족, 인따족 등 소수민족들이 사는 미얀마 전통문화의 보고입니다. 검은 옷을 입은 소수민족은 맨발에 다채로운 손놀림을 보여주는 민속춤을 추고 있습니다. 미얀마의 전통 악기를 보면 놋쇠로 만든 악기로 크고 작은 징을 매단 악기가 쇠마웅입니다. 그리고 커다란 징에 아홉 개의 타점을 붙인 째가 있지요. 한국의 징채와 같은 것으로 치는 까친 마웅지가 있고 가운데에 젖꼭지같이 볼록하게 붙은 라까인 마웅지도 있습니다.
분장을 한 남자와 여자가 추는 춤입니다. 공작은 미얀마에서 축복의 상징으로 불리지요. 전통 공연이 끝나고 관객들과 함께 무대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수상 호텔의 야경이 아름답습니다.